벙어리라. 말 안 하나? 잘하네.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학교.
응? 무슨 학교?
고양이 학교.
음. 에이씨, 궁둥이 올렸다.
알철피.
에이.
알창피, 알창피.
엔티피. 나가자.
자, 오!
오. 오. 보자.
아하하.
오케이. 아, 야야야. 아, 딱, 딱. 응, 할아버지한테 빨리 가. 빨리 가.
야, 야, 저 안으로, 밖으로 나가야 돼, 밖으로.
응.
손 잡아, 쟤, 쟤.
아, 일로, 일로, 일로.
손 잡고.
일로, 빨리, 어, 빨리 할아버지한테 가.
다친다. 아,
예.
하면 턱 있어요. 하면 또 턱 있다. 자꾸 턱 있어요.
당신을 비키고.
어, 저, 조심.
당신 비켜요.
다시 타, 다시.
현실 아빠. 현실 아빠. 개끈만 잡아줘, 끈.
혼자 안 돼, 위험해서. 혼자 위험.
수박 가지세요.
네.
<laughs> 아, 재밌다.
아, 재밌다.
삥 그랬다. 할아버지 왔나 보다.
할아버지 왔나 보다.
삥 그랬다.
빨리 신발 신고.
응. 할아버지 갈자.
응, 빨리 빨리 빨리.
아니, 할아버지 갈자. 어, 나빠, 나빠, 이거 할아버지 갈자.
또 이쪽 신발.
할머니, 할머니, 여기, 여기 있어요.
빨리 가봐. 할아버지. 응.
진짜 왔지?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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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들어요.
아, 이거 앞에 와서 해야지.
아이고 참.
아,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이제 이, 이, 서아 너랑 안 놀아.
일로 와, 놀게. 빨리 와. 할머, 할머니랑, 할머니랑 놀.
신발도 젖었고,
안 젖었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찰 수 있어요.
난 여름에 장사 안 할 줄 알고 내가 가만히 보니까 신발이 없어. 장사 안 할 줄 알고 내 집으로 갖다 놓은 것 같더라고.
몸무게가 가보니까 혼자 하네. 이야, <laughs> 탄다, 혼자도 잘 타네.
땀 봐, 땀 봐. 빨리, 어, 빨리 한 번 더.
아,
응?
간다.
한 번 더 해. 빨리 와요.
이 갖고 와.
응? 맛있죠?
한번 아기 뒤에 한번.
더워서
나빴나?
음, 이거 먹지 맛없어. 이거 뭐, 이거 사, 어휴, 사과 먹던 거야.
그만 타래. 야, 야, 그만 타래. 어?
아! 다시 오지 마. 아! 아, 재밌다.
이겼다!
아, 재밌다.
이겼다!
아, 신났다.
이겼다!
야야, 이제 저리 가면 안 돼.
어? 이제 그만? 그만할까?
할래.
할래? 그럼 할아버지한테 오라 했지.
안 해. 할아버지는 안 해.
가?
너 할 줄 아나?
할 줄 알죠?
퐁당퐁당, 퐁당, 퐁당퐁당 할 줄 아나?
얼마나 잘하는데요?
응?
얼마나 잘하는데요?
꼴을 보니 안 하겠구만.
퐁당, 퐁당퐁당 할 줄 아나? 에이, 그러면 밀어.
안 돼, 맞고 할래? 그냥 할래? 응?
퐁당퐁당 할 줄 아나? 한번 해봐라. 창피해? 부끄러워?
가자. 시작. 할머니랑 시작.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옮기다. 아니요, 말지.
시작.
할머니 옆에 안 와도 돼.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하면 된다.
어디다?
응, 여기서 시작.
시작.
할아버지 좀 이렇게 서라 앉아. 시작.
할아버지 앉으세요.
퐁당 퐁당
앉아, 앉아.
옮기자.
돌을 던지자.
옮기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옮기자.
샘물아 퍼져라 말 말 퍼져라.
말 타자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질러 주어라.
어떻게 해요?
<laughs> 해봐.
너 박서아 혼자 해봐.
에이. 요거만 이제 더 먹어요, 하나.
신난다. 야, 야, 밖으로 나와. 밖으로. 해봐.
건강 팽지자 건강
잘하네. 벙어리네.
이제 이차.
응?
아야, 예. 야, 이거 안 할래.
불도 켤 줄 알아? 이야, 아이씨. 출발! 빨리 나와!
앉아서
앉아서 나무를 심는 불 꺼.
안 꺼!
해봐, 그럼 퐁당 해봐.
몽땅 번지자.
이 연등은 다 어디서 났노?
스님이 준 거야.
어?
스님. 시작.
몽땅 번지자.
아니, 아까 그거 줄 때에 미스코리아 한번 해보라 그럴까. 잘못했다. 에이씨.
세상이
미스코리아 한번 해보라 그럴까. 어? 미스코리아 숨었네.
<laughs> 꾹꾹 숨어야.
응? 미스코리아 숨었네.
꾹꾹 꾹꾹 숨어야 얼깔 보인다.
음.
<laughs> 또 밀크에 숨었다. 한, 한춘 할아버지.
응?
밀, 밀크에 숨었어요.
음.
내일 일요일이지?
음.
어?
음.
몽땅, 아우. 몽땅 번지다. 몽땅 번지다.
이야, 궁디기 춤도 추네.
<laughs> 아, 고기 더 줘.
<laughs>